그리고 또 넘어가셔서 운동을 배우시기 전에 영상으로 넘어가셔서 해주신 후 영상을 넘어가셔서 운동을 배우시면은요 도움이 되는 점을 참고를 해주시면 돼요. 이번에는요 제가 배우던 체육관에서 관장님이 무에타이 수업 중에 운동 기술 동작 중에 하나인 상대를 목 잡고 차는 방법을 시범을 보여주면서 가르쳐 주신 것처럼 무에타이 삼 단 제가요 시범을 보여주고 설명을 하면서 알려드릴 거예요. 그럼 시작할게요. 킥을 치는 반대 방향의 손으로 상대 목을 잡으신 상태에서 반대쪽 방향의 손은 이런 식으로 본인 손을 잡으신 상태에서, 그리고 이 상태에서 양팔꿈치 완전히 부시신 양팔꿈치 완전히 부시신 후 상대의 목을 킥 차시는 방향으로 이런 식으로 당기신 해서 오른쪽 이런 식으로 뒤로 가는 동시에 바로 이런 식으로 니킥으로 두 번을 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가지고요. 삼 단 제가요, 제가 배우는 체육관에서 님이 무에타이 수업 중에 이런 식으로 모든 동작을 이런 식으로 세 번 정도 관장님이 시범을 보여주고 설명을 하면서 가르쳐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은 그것을 보고 외우는 기본기 동작 집차기, 로우킥, 손으로 상대 목을 잡고 니킥 동작인 세 가지 기본 동작만 십오 회씩 똑같은 방법으로 따라하면서 운동을 배우지만 그 외 동작인 무에타이 스타일로 콤비네이션 연결 방식으로 순서대로 이어서 을 보여주고 설명을 하면서 가르쳐주는 동작부터는 십 회씩 똑같은 방법으로 따라하면서 운동을 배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번에는요, 무에타이 삼 단 제가요, 킥미트를 잡는 상태에서 배우던 체육관에서 분들께 서로 미트를 잡아주면서 좀 하는 것처럼 미트를 잡는 상태에서 행동을 할 테니까요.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은 미트가 움직일 타이밍에 미트를 치신다는 생각을 행동을 해주시면 돼요. 그럼 시작할게요. 으로 상체를 숙이신 상태에서 식으로 잡아주시면 행동을 해, 해주시면은요, 타이밍에 본인은 양손으로 잡아주시는 내 목을 잡으신 상태에서 바로 타이밍에 으로 미트를 치신다는 생각으로 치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방법으로 십오 회씩 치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은 무에타이 삼 단 제가요, 제가 배우는 체육관에서 선생님이 시범을 보여 설명을 하면서 가르쳐준 이 동작을 시범을 보여 설명을 하면서 알려준 것을 보고 외운 후 미트가 보이는 타이밍에 미트를 치신다는 생각으로 십오 회씩 연습을 하시면은요, 체육관에서 관장님께 운동을 배우는 거와 비슷하거나 똑같은 점 참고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십오 회씩 연습을 하신 후 연습이 끝나셨으면은요, 다음 올려드릴 영상으로 넘어가셔서 운동을 배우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참고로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 중에 도움이 되셨거나 배우고 싶다고 생각이 드신 분은요, 유튜브 좋아요, 구독과 제 아프리카티비도 많은 시청을 부탁드릴게요. 그럼 유튜브에 업로드할 컨텐츠 영상은요, 배우던 체육관에서 관장님이 무에타이 중에 몸을 보여주고 설명을 하면서 가르쳐드리는 콤비네이션 연결 방식으로 순서대로 이어서 시범을 보여주고 설명을 하면서 가르쳐드리는 첫 번째 동작인 기본기 콤비네이션 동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참고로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 중에 도움이 되셨거나 하고 싶다고 생각이 드신 분은요, 유튜브 좋아요, 구독과 제 아프리카티비도 많은 시청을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이어서 나오는 영상에는 제가 직접 찾아가서 무료로 어떻게 어떻게 방식으로 가르쳐드리는 조건과 이벤트 시청을 하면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이어서 영상이 나오니까요. 중간에 하지 마시고 끝까지 영상을 보시면 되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돼요. 그럼 다음에 뵐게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유튜브에서 부분별로 나누어서 영상을 보면서 배우는 방법도 있고요. 제 아프리카티비 방송 오셔서 본방을 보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배우는 방법도 있고요. 참고로 저는 방송이 되는 조건이면서 같은 지역이신 서울이시면은요, 제가 직접 찾아가서 가르쳐드리는 컨텐츠도 할 생각도 있고요. 그리고 참고로 제 아프리카티비 방송 프로필 정보 또는 제 아프리카티비 메인 게시판에 링크를 클릭하시면은요, 제 방송 시간 기본 컨텐츠 또는 제 리액션 모노포와 제가 직접 찾아가서 어떻게 가르쳐드리는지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요. 자세히 보시고 나서 참고를 하신 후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으로 배우고 싶다고 생각이 드셨으면은요, 아프리카티비 쪼찌와 아프리카 댓글 또는 제가 미리 어느 정도 걸리는지 확인 후 답장을 보내드릴 테니까요. 많은 유튜브와 아프리카티비 방송 참여포와 유튜브 구독과 아프리카티비 자또 부탁드릴게요. 그리고요, 제가 직접 찾아가서 가르쳐드릴 컨텐츠는요, 무료 이벤트.